안녕하십니까, 이창씨입니다. 현재 시간은 6시고요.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난다고요? 방학에 학교를 오라는 미친 학교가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일찍 일어났어요. 네, 그럼 빨리 씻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버스 타려고 밖에 나왔습니다. 원래 보통 여행 갈 때 이런데, 왜 저는 학교를 가야 되냐고요. 방학인데. 이게 맞냐. 와, 방학에 학교 가는 사람? 나밖에 없을 거야. 고등학생들밖에 없을 거야. 왜냐하면은 고등학교에는 방학에 학교 등교하는 날이 있어요. 오늘 그것 때문에 등교합니다. 개 같네요. 네, 지금 빠르게 이동하고 있고요. 왜냐하면은 6시 반 전에 타면은 조조 할인을 받는데요. 근데 지금은 6시 20분입니다. 아니네요. 왜 브이로그를 찍는다 해가지고 아침 일찍 일어나게 만드는 이게 참된 유튜버의 자세입니다. 광고주님 연락 부탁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뭐야, 왜 안 나와? 현재 시간은 오전 6시 22분. 왜 버스는 4분 남았습니다. 4분 동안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버스가 왔습니다.
환영합니다.
정류장에 내렸고요. 이제 한 버스를 더 타고 가야 됩니다. 근데 배가 고픈데요? 어떡하지? 근처에 편의점이 없는데? 버스는 하나는 11분 남았고 하나는 9분. 그때 동안 기다리도록 할게요. 버스에서 내렸는데 저희 학교를 가려 하면은 등산을 해야 돼요. 이게 뭔 말이냐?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이따가 나오거든요. 야, 이제 곧 일출 뜨니까 카메라 화면에서는 보랏빛으로 나오네? 원래 이럴 때 새벽 등산 갔어야 되는데 왜 갑자기 새벽 등산이 나오냐면은 제가 얼마 전에 새벽 등산을 했거든요. 그래서 조만간 새벽 등산 편도 올라갈 거예요. 이거 올라가기 전에 새벽 등산이 올라가고 그 다음 이게 올라갈 거예요. 이걸 올라가야 됩니다. 저희 학교 미쳤어요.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게 힘들어요. 경사가 어떤지 안 보이시죠?
안 보일만해요. 아, 근데 수염을 좀 깎았습니다. 아, 하도 수염이 많이 났고 학교 오랜만에 애들들 보러 가는 곳인데 수염단체로 가면 안 되니까 그냥 수염을 깎았습니다. 와, 하나도 안 무서운 거 봐. 이럴 때는 새벽도 산할 수 있지. 학교도 새벽인데. 예, 그러면은 학교에 거의 다 왔을 때 다시 영상을 켤게요. 아, 손이 시려워요. 따라라라따. 학교에 거의 다 왔습니다. 이 집에 살면 이쪽 창문으로 이렇게 내려오면은 학교 바로 올 수 있는 건가? 아닌가? 뭔 이런 날에 학교를 쳐 불러가지고, 그것도 금요일에, 불타는 금요일에 왜 하필 학교를 와야 되냐 이 말입니다. 아까 앞에 어떤 학생 지나갔거든요. 저랑 동갑 아니면은 한 살 형일 거예요. 왜냐하면은 지금 학교 올 사람이 이제 올라가는 고2하고 고3밖에 없어요. 선생님들하고. 와우. 서울대 짜불대 저희 학교에 왔습니다. 그럼 이따가 봬요. 이게 저희 학교의 운동장입니다. 이렇게 등산을 하고서도 계단이 하나가 더 있어요. 여기를 올라가고 또 교실 계단을 올라가야 학교가 도착합니다. 참 힘들어요, 인생이. 아, 불 켜져 있다. 의자 다 안 들어놨어? 네, 소풍이지. 따라다라따. 와, 오랜만이다, 우리 반. 여기 사물함에 제 이름 보이시죠? 아, 이게 맞아? 꼴랑 이래놓고 학교를 오라고? 와, 도착했습니다. 그러면은 이따가 뵙시다. 네, 학교에 왔으니까 이렇게 전기 도둑을 해야 됩니다. 쌤 오시기 전까지 보조 배터리를 충전해 놔야 돼요. 만약에 휴대폰을 걷는다 하면은 태블릿을 쓸 수도 있어가지고 일단은 히터를 틀어놨고 지금 이렇게 오늘이 반매정이 나오는 날이에요. 반매정하고 신학년 교과서 그런 게 나오는 날이어가지고 학교로 왔습니다.
애들이 아무도 안 왔어요. 지금 시간은 대략 7시 15분 정도이기 때문이죠. 12분. 애들은 한 7시 반부터 와요. 그래서 의자가 이거밖에 없는데 제가 자리를 먼저 찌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양아치죠. 제 자리는 여기입니다. 와, 설레지 않다. 이게 맞나? 저는 편집을 마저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밥 먹으러 갑니다. 존나 맛있을 것 같아요. 시됐어요. 네, 저는 밥 먹고 나서 원래 휴지로 닦지만은 저는 이렇게 입으로 닦습니다. 지죠. 매점을 가려고 합니다. 오, 야, 뭐야. 안녕하세요. 매점 많이 달라졌는데? 많이 달라졌는데요? 아, 똑같구나. 여기에 꿀팁이 있습니다. 800원짜리를 해서 뽑으면은 최대 잘하면은 1200원까지 나와요. 제가 1200원을 먹은 경험자거든요. 이게 나올 수도 있어요. 데미소다. 에미소다. 자, 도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딱 이렇게 돈을 걸고 800원 하면은 과연? 와, 1000원이 뽑았어요. 1000원짜리에요, 1000원짜리. 지리죠? 맛있게 마시도록 할게요. 1학년 안녕.